어 그래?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비용도 절감해. 또 관리적인 장점도 있어. 두 개 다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다음에 우리보다 비싸면 안 해줘. 싸, 싸면 해줘. 그렇다면 아, 해야겠다면 어떤 식으로 이제 계약이 되는 겁니까? 하게 되면.
음, 좀 전에 이제 웨인 본부장님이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feasibility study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지금 보통 이제 OPEX로 쓰는 돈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이티 비용에 전체 투자비를 삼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고요.
네.
칠십 퍼센트 전체를 갖다가 분석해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maintenance 영역만, 그 중에서도 그 인프라 쪽에 있는 모든 maintenance를 하- 뿐만 아니라 지금 음 소위 말하는 이제 아웃소싱을 주는 부분들, 뭐 쉽게 얘기하면은 뭐 총무 업무들, 엠알오 같은 영역도 다 포함해서 분석을 해드리고요.
음. 음. 음.
거기가 끝나면은 이제 분석 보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고객의 base case 대비 저희가 몇 퍼센트 saving을 해드립니다라는 보고서가 나와서
음. 그게 그 기간이 얼마나 보통 걸립니까?
보통 삼 주 정도 지금 소요될 거고요.
삼 주 정도? 음.
그리고
그거는 무료로 해주시는 겁니까?
음, 네.
네. 어, 왜 근데 시간을 왜 금방 내가 안 나와요? 금방? 어? 왜 뜸을 들이세요?
어, 가끔 돈을 받고 컨설팅을 하는 영역, 영역일 수도 있거든요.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해주시죠. 여기 오신 분들은.
네.
네네. 음, 음, 음.
<laughs>
자, 그 그래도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여기 온 고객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분들한테 뭔가 뭐 영업본부장으로서 이거 뭐 하신다면 뭐 계약하신다면 뭐 특혜 같은 거 뭐 없습니까? 홈쇼핑은 아니지만 뭐 이 자리에서 뭐 없어요? 어.
어, 제가 이제 그 엠브이에스든 아웃소싱이든 managed service든 이제 다 경험을 했는데요. 다년 계약하시는 게 유리하세요. 그리고 이제 아이티의 비용을 어떻게 보셔야 될 것 같으면 어, 어, 저 뭐 오 년 감가상각을 다 고려한다든지 혹은 티씨오 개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어, 비용을 보시면은 아이비엠에서 어, 얼마나 이렇게 저렴하게 혹은 어, 그 물론 이제, 이제 서비스도 훨씬 quality 있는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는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다년 계약을 하면은 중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고객들을 위해서 뭐 매년 재계약하면서 우리은행은 좀 나쁜 케이스 같고 <laughs> 사실 저희가 이제 무료 컨설팅을 중간 중간에 합니다. 몇 가지 이제 뭐 구조화 진단이라든지 혹은 뭐 매-, 그리고 이제 그 주로 고객들 아까 말씀하셨던 성장하는 비즈니스에 있다면은 인프라의 모델이 매년 바뀌어요.
네.
지금 예, 뭐 아까 인터넷 뱅킹에서 모바일 뱅킹으로 바뀌고 핀테크로 바뀌고 뭐 아이에프알에스 뭐 이렇게 뭐가 규제 같은 게 들어오면 또 시스템 모델들이 다 바뀌거든요.
그렇겠죠. 음. 음.
그런 거를 갖다가 이제 컨설팅 할 수 있도록 무료로 그렇게 지금 받으실 수 있다라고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괜찮네. 뭐 비용적이나 관리적인 면에서 그러면 도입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근데 이분들은 이미 그 이 자체 운영 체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것이 이제 통합 유지보수 체제 완전 다른 인프라지 않습니까? 다른 체제, 조직도 달라지고 이런 어떻게 보면 트랜지션 해야 될 텐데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트랜지션 하려면 어떤 과정을 좀 거쳐야 되는 거죠?
네. 네네.
그 팁 좀 말씀해 주시죠. 그 팁.
아, 예.
네.
아마 뭐 아이비엠이 됐든 다른 곳이 됐든 통합 유지 보수를 결정을 하시고 어려운 결정을 하신 이후에 트랜지션에 대해서 굉장히 고심을 하실 만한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사실은 기술적인 요소보다요, 사실 트랜지션은 프로세스적인 요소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프로세스 프로세스라면 또 진부한 얘기, 따분한 얘기가 될 텐데 아까 뭐 우리 또 저 자꾸 이제 앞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프로세스를 기존 프로세스 따라가다 보면 두 프로세스끼리 상충해서 아무것도 안 되는 프로세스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보기에는. 그리고 실제 프로세스 끝에 가면 프로세스가 커버하지 못하는 용두사미가 되는, execution이 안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아예 define 안 돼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겁니다. 아이비엠도 프로세스에 잘 따르는 회사고 그거를 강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도 기술 지원 조직이기 때문에 사실은 프로세스 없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delegation과 manpower를 중시합니다. 단 고객분들이 그렇게 지금까지 운영을 안 하셨다면 그거와 접목시켜서 어떤 회사와 통합 유지 보수를 하셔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거고, 특히 이제 한 군데 콜을 몰아서 등록을 하신다든지 또는 그렇지 않고 개별 엔지니어를 컨택해서 그대로 structure를 가져가신다 하더라도 뭔가 value 있는 데이터들을 뽑고 그거에 대해서 성과 관리를 하신다든지 어떤 개선점을 발견하시는 거를 기회로 삼으신다고 하신다면 굉장히 다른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음. 네.